저는 제가 이걸 좋아하니까 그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세요. 주변에 야, 이게 밖에서 이렇게 술자리 하면 괜찮냐는데 제 아내도 좋아해요. 그래서 아내랑 같이 해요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서너 번은 그냥 티비 보면서 어, 뭐 닭발 같은 거 시켜놓고는 깔깔대면서 맥주 한 두 캔씩 이렇게 서로 나눠 먹고 그래요. 이것도 좋은데 제가 지상렬 씨랑 낚시에 빠져가지고 연애할 때부터 신혼 초에 그랬더니 아내가 자기도 가르쳐달라는 거예요. 그더니 낚시를 배우더니 새벽 네 시에 깨워요. 어제 놓친 향어가 보인대. 나중에는 제가 안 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. 우리 아버지랑 가라. 어, 그럼 제발 그만해라. 그때가 이제 친구들하고 골프를 배웠어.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느 날 골프 레슨을 끊어가지고 그걸 또 레슨을 막 열심히 하더니 골프를 같이 가자는 거예요. 더 대박은 제가 이제 바이크를 타는 이제 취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지난주에 남창희라고 우리 개그맨 후배가 스쿠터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가서 연습을 한 거예요.
와.
아, 내가 하려는 뭔가를 이 여자가 같이 하려고 노력하고 배우는 게 아, 참 고마웠고 감사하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말은 그렇게 하는데 약간 느낌은 누군가 한 명은 계속 벗어나려고 하고 누군가 한 명은
<laughs> 누나 쫓아다니고.
나도 알았어.
계속 계속
다
<laughs> 오빠 계속 도망가.
마무리 좋다.
그러니까 쌍이
난 다음 거 지금 알아보고 있거든.
계속 지금 말을 못하고 있어.
아, 형 왜?
아, 진짜 박수 보내드리고 싶어요.
야, 나 참 대단하다.
아, 진짜. 네.
이게 내, 나한테 보내는 게
어, 어.
아니, 아니죠.
아니네?
음.
아, 이렇게 되는 거구나.
언니한테 보내는 거죠.
이 여자가 또 도망가네.
형수님한테 보내야지 당연히.
그럼요.
형수님 조만간에 코미디 배우시겠어요? 여기 여기 이 옆자리 여기 앉아가지고 같이.
나 사랑니는 내가 뽑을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좋다. 부부가 이렇게 함께 하려고 뭔가 이렇게 노력한다는
그 노력하는 게 되게 고마워.